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잡티, 기미는 이제 안녕. 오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완벽 커버 쿠션 팩트를 만나보세요. 톤업 효과와 촉촉함까지 승무원 파운데이션으로 불리는 이 팩트, 아이보리 이십일 호로 화사한 피부 표현을 완성하세요. 지금 바로 만 삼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에스쁘아 비벨벳 커버 쿠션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. 이십일 호 아이보리 색상으로 피부 표현을 더욱 화사하게 해보세요. 꼼꼼한 커버력은 물론 부드러운 사용감까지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커버력과 톤업 효과를 자랑하는 쿠션 팩트, 잡티 없이 화사한 피부 표현을 도와줄 거예요. 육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촉촉함과 광채까지 놓치지 않는 승무원 파운데이션. 이 위입니다. 피부 속부터 촉촉하게 채워주는 티르티르 밀크 스킨 세 개. 놀라운 사십육 퍼센트 할인으로 득템하세요. 맑고 건강한 피부를 위한 특별한 기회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오늘 바로 받아볼 수 있는 티르티르 미니쿠션. 촉촉하고 매끄러운 피부 표현을 도와주는 이렌 호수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철벽 커버는 기본, 글로시한 광채까지. 지금 바로 이십구 퍼센트 할인.